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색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사무엘 하의 하나의 극적인 전환점을 이루는 본문입니다. 이제 사울과 다윗이라고 하는 서로 경쟁하는 두 사람의 구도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죠. 사무엘 하는 사울이 죽고 나서도 사울의 집안이 여전히 남아있고 아브넬조차도 사울 집안의 사울 왕과는 또 조카, 삼촌과 조카 사이였기 때문에 사실상 사울은 죽었어도 사울 집안과의 경쟁 상태는 계속되고 있었는데 이제 명실상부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모두를 통일한 나라의 왕이 되었으므로 다윗의 삶에서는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 성경의 흐름상 사무엘하 7장에서부터 굉장한 전환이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7장 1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 걱정할 일이 없는 상태인 거예요. 블레셋이라고 하는 외적도 결정적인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다시는 재기하지 못할 상태로 만들어 버렸고, 또 내부의 결속, 모든 지파들의 어떤 결속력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에 둠으로써 각 지파의 그 자기 나름대로의 고집이나 개성들을 다 하나로 묶어서 다윗왕 중심의 아주 중앙 집권화된 그런 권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평안해요. 나라도 평안하고 외적들도 잠잠하고 모든 것이 다 좋습니다. 모든 게 다 평안하고 좋을 때, 그럴 때 그 사람이 자기 인생에서 정말 원하는 것이 나타나곤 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종종 그 사람이 내 인생에서 정말 이루고 싶은 거, 정말 바라는 거, 그거가 그런 순간에 나타나기를 원하죠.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 인생의 최고의 기쁨을, 행복을 인생의 즐거움에 둔다면 아마 그는 이런 상황에서는 최대한 인생을 즐기려고 했을 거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기 인생의 최고의 즐거움을 물질을 모으는 것에 뒀다면 아마 그는 이런 상황이라면 최대한 자기가 모을 수 있는 대로 물질을 다 모으려고 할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 인생의 최고의 즐거움과 목표를 자기 명예에 두고 있다면 그는 이 순간 사방에 기념비를 세우고 자기 이름으로 뭐 책을 편찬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 이름을 최대한 높아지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거가 평안할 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그가 원하는 거가 나타나요. 뭐냐 하면 나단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백향목으로 만든 궁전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저렇게 천막으로 지은 보잘것없는 성막 가운데 계시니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집을 짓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놀라운 점이 뭐냐 하면 사방이 모두 평안하고 자기 삶에 대적이 없고 그의 삶이 든든히 선 그때에도 그는 여전히 누구랑 교제해요? 선지자와 교제해요. 그리고 그때 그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더 내가 사는 곳보다 위대하고 하나님이 나를 세워 왕으로 만드셨는데 나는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곳에 살면서 나를 왕 되게 하신 하나님은 저 보잘것없는 성막 가운데 계시니 내가 하나님께 죄송하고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의 생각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어떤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욕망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내 삶이 궁핍하고 어렵고 고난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인생을 정말 안전하고 평안하고 능력 있는 삶으로 인도해 줘 기도해요. 그러면서 뭘 꿈꿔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꿈꾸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모든 것이 편안하고 편안하고 좋아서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은 상태를 꿈꾸는 거 아니냐, 우리 사람이 다 그렇게 살고자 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질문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원하는 건 뭘까요? 우리는 어떤 삶을 원합니까? 모든 것이 평안하고 내가 쓸 것에 부족함이 없는 넉넉한 물질과 누구든지 나를 존중해 줄 수 있는 세상에서 보란 듯이 좀 멋있는 지위와 건강한 몸과 평안한 것과 그런 것 다 갖추어지면 좋겠다. 그러면 내 인생은 최고로 행복할 거야. 우리가 꿈꾸는 삶이 그런 삶입니까? 아니면 내 인생에 뭔가가 부족하고 내 인생에 뭔가가 아직도 여전히 필요로 해서 내 삶이 곤궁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까? 우리는 어떤 삶을 꿈꾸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정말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도 여전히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여기 다윗처럼 선지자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릴까 꿈꾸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삶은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아니고 이런 삶이 우리 삶의 스타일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우리 삶에 익숙해져야 돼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언제든지 주님께 기도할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좋을 때나 내가 힘들 때나 내가 높은 지위에 가서나 내가 비천한 지위에 있거나 상관없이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법을 내 삶에 익숙한 삶의 방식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다윗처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다윗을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참 다윗이 능력도 많고 힘도 있는 왕인데요. 하나님 앞에서는 이렇게 겸손할 수가 없어요. 어쩜 이렇게 겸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단 선지자는 너무 기뻐하죠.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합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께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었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다윗에게 이렇게 전하라 그러면서 네가 나를 위하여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언제 집이 없어서 불평한 적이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헤맬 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를 지낼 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좋은 집을 짓고 아무리 훌륭한 가옥을 만들어서 그 가운데 살아도 내가 언제 사람이 지은 집을 부러워한 적이 있느냐? 내 집이 보잘것없다고 불평한 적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으신 분이시죠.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인생의 역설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국의 영화 같은 데 보면 유명한 대사 하나 있어요. 내가 누군지 알아? 뭐 이런 대사가 있으면 내가 누군지 알아요? 어? 이러면서 그런 대사가 있더라고요. 보통 이런 대사를 날리시는 분들이 대단한 분들이 아니에요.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런 분들이 보통 별 볼일 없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역설인 거예요. 역설. 내가 보잘것없을수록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무시하지 마. 이렇게 돼요. 실제로 내가 정말 능력 있고 유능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런 말 안 하고 삽니다.
신도 가만 보면 정말 높임을 받기 원하는 화려한 성전을 지어서 화려하게 꾸며가지고 내가 신이다 라고 하는 신일수록 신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laughs> 저는 인도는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인도에는 신이 인구보다도 많다면서요. 인도의 인구가 한 8억, 지금 한 10억 이렇게 된다는데 인도에는 인도에 사는 인구보다도 신이 더 많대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정말 화려하게 해놨어요. 막 팔도 여러 개 달렸고요. 막 이렇게 금으로 다 입혀서 백성들은 도탄에 빠져서 그 천민 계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사는데 신은 금으로 다 화려하게 꾸며놨어요. 나 좀 알아달라는 거죠. 나 진짜 신이라고 그러는 거죠. 내가 누군지 알아? 나 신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그런 신일수록 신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를 내 이름으로 형상을 만들지 말라. 물고기 형상으로 하늘에 나는 새로도 이 땅에 다니는 짐승으로도 나 이름을 붙여서 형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요. 하나님 정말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겸손 그 자체셔요. 나 하나님이야 라고 주장하지 않으십니다. 홍해 바다도 가르시고 산을 만드시기도 하고 바다를 만드시기도 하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살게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나 하나님인데 내가 하나님과 보여줄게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를 맺는 거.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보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서 내 갈 길을 지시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을 알아보고 아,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네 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고 예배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너무 단순해요. 하나님 뭘 바치기를 바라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 궁전을 화려하게 만들기를 바라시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욕심도 없으시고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막 사람들에게 이렇게 막 높임 받는 걸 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내가 언제 나를 막 높이 세워서 화려한 궁전보다 아름다운 곳에 나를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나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고 하는 너의 말은 고맙지만 나는 그거 필요 없다. 그러나 다윗아, 너의 마음은 내가 정말 기쁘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까 생각하는 너의 마음이 정말 기쁘구나. 네가 나를 위해 살 집을 짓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지어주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어주는 집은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집이 아니죠. 다윗의 집을 짓겠다는 것은 다윗의 왕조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다윗의 그 갸륵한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되셔서 다윗의 집, 곧 다윗의 가문을 세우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그 자손의 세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도 하나님은 그 다윗의 왕조를 깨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내려가도록 다윗의 집을 세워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 한 사람 때문에 다윗의 가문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도 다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자손의 자손의 자손들이 다 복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리면 좋을까를 생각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충만하다면, 그런 여러분의 마음이 진실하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다윗처럼 자손의 자손의 자손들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그런 마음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봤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예배로 받으시고 다윗에게 복 내려 주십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마음이 성경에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시편 27편 4절이거든요. 저는 시편 27편을 읽다가 이 4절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훅 들어와서 제가 이 말씀 붙들고 몇 날 며칠을 암송을 하면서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다윗의 시거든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이 여기 다 담겨 있어요. 다윗이 바라는 건 자기 인생이 무슨 화려한 그런 명성과 어떤 칭찬을 듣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인생이 평안해가지고 맛있는 것 많이 먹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가는 그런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다윗의 소원은 소박해요. 그냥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거 하나 외에 내가 바라는 일은 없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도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주님의 성전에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그래서 주님의 성전에서 그냥 기도하다가 그냥 하늘나라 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 시편 27편 4절의 말씀을 제가 받았을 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인생의 아픔이 있고 누구나 다 불완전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탄식하며 이렇게 말하죠. 누가 내 집을 세워줄까? 우리 인생의 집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분투합니다. 우리 인생의 집을 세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화가 필요하죠. 물질도 필요하고 능력도 필요하고 사람의 도움도 필요하고 재능과 은사도 필요합니다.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를 쓰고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가려고 합니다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쌓아놓으면 모래성처럼 인생의 파도 한번 훅 치고 지나가면 허물어지고, 또 쌓아놓으면 인생의 파도가 와서 훅 치고 무너지고, 잘 세워지지 않는 우리 인생의 집을 보면서 아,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제자리일까? 이런 생각에 기운이 빠지고 소망을 잃어버리곤 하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집은 누가 세워주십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다윗의 인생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우면 쓰러지고 세우면 쓰러지는 것 같은 그의 인생이 오랜 세월이 지나 이제 다윗이 한 40살 됐잖아요. 30살에 헤브론의 왕이 됐다가 7년 6개월을 헤브론에서 왕 노릇하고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통일 왕국의 왕이 됐으니까, 그리고 또 블레셋도 쳐부수고 그리고 언약궤도 옮겼으니까 대략 한 40살쯤 됐다고 생각합시다. 인생의 중년의 나이에 들었는데 이제 겨우 집이 세워진 거예요. 17, 18살에 자기의 경력을 시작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아직 젊습니다. 여러분 아직 도전해야 할 일들이 많이 남아있고요. 실망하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달려가시고 소망 잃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청년 여러분들의 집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집을 세워주실 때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항상 무조건 복만 주시는 건 아니에요. 잘못된 길을 가거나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어 가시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 하나는 사람의 매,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괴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저 사람은 왜 저래? 라고 그 사람을 향하여 책임 전가하고 그 사람을 비난하기에 앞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듬고 깎으시는 방법이 사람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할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인생 채찍, 때로는 우리 삶에 뜻하지 않은 그런 시련이 다가올 수가 있어요. 코로나 같은 이런 상황들 말입니다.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생각지 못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나를 훈련시켜 가시고 나를 믿음으로 단단하게 세워 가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잘 견디면 이것이 여러분의 능력이 됩니다. 다윗도 그렇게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 갔던 것이죠. 그러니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베푸시는 사랑의 매요 사랑의 채찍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죠. 다윗 왕조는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끝났고 그 이후에 다시 바빌론 포로들이 돌아와서 다윗 왕조를 복구하려고 했습니다만 하나님이 세우시려고 하는 왕조는 혈통, 핏줄로 세워진 왕조가 아니었죠. 다윗의 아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워 가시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또 다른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할 이 시대의 다윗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윗처럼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닥쳐오는 인생의 시련 앞에서 다윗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라면 무엇을 선택하셨을까? 끊임없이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능력 있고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같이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내 계획 따라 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놓으신 계획이 가장 아름답고 은혜로운 계획인 줄 알고 주님 말씀 붙들고 주님의 한 발자국 걸어가시면 우리도 한 발자국 걸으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